자, 오케이. 어, 추추. 그 위에 지금 테마가 뭐야?
이차 방정식의 근의
오케이. 근의 판별이야. 알겠지? 근을 판별한다. 근을 판별한다는 말이 뭐였었어? 추추. 아, 네, 근을 판별한다는 게 뭐였었죠? 그렇죠. 근의 개수를 판별한다. 알겠어? 근이 두 개냐? 중근이냐? 어, 중삼 때는 없냐? 이렇게 배우는데, 맞지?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오케이. 근의 개수를 판별하는데, 실근이 두 개냐? 중근이냐? 아니면 허근이 두 개냐? 이렇게. 오케이. 자, 준혁이, 근공 불러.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풀마 루트 B제곱 사에이씨. 오케이. 무경이 짝수 공식 불러. 근공 A분의 프라이, prime prime 오, prime B prime 제곱. 오케이. 됐지? 자, 이 근호 안이 음수가 나오면 그게 허근이잖아. 그래서 판별식은 뭐였어? 근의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얘가 판별식이고, 오케이? 어, 기호는 D를 쓰죠. D. 판별하다. 영어로 뭐야, 무경이? 어, 맞습니다. 어, 와, 맞아요. 아, 예, 네. 아, 네. 오케이. 깨알 홍보할까? 영화문 어디죠? 수습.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깨알 홍보. 자, 전국구 방송이야. 오백 명. 아무리 맨 끝에는 얼굴도 안 보인다. <laughs> 자, 보세요. 자, 보세요. 저 맨 끝 저기 있죠. 저기, 밖에 저기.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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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그럼 이게 지금 영보다 크면 실근 두 개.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근이 두 개라고 하지 않고 실근 두 개. 이게 영이면 중근. 알겠지? 영보다 작으면 허근 두 개. 알겠어? 오케이. 고일 때는 반드시 짝수 공식을 꼭 써야 돼요. 왜냐하면 식이 중삼 때보다는 훨씬 더 복잡해지기 때문에 짝수 공식을 안 쓰면 손해입니다. 알겠어? 그래서 어, 이거는 당연히 이게 짝수다. 짝수일 때는 판별식도 당연히 이걸 써야 되겠지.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를 쓰겠죠. 알겠어? 쓰고 똑같아요. 얘가 양수면 실근 두 개. 영이면 뭐라고? 오케이. 영보다 작으면 그렇죠. 허근 두 개. 오케이. 이렇게 갈 거다 하는 거죠.
됐나요? 자, 그래서 이걸 이제 외워야죠. 중요한 거는 외워야 된다 하는 거고, 그 팔십이 쪽에 그 문제 옆에 보면 공략 포인트가 있고, 보이시죠? 공략 포인트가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은 당연히 그게 빠져있는 개념을 채우는 연습을 하는 거고, 거기에서 빠져있는 연습, 뭐가 빠져있어? 짝수 공식이 빠져있으니까 이 짝수 판별식을 따로 적어서 정리를 꼭 합니다. 알겠지? 음. 내가 혹시나 학교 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아, 저게 포인트구나 하면서 책에다 잘 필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보면서 음, 그래, 해야지 하면서, 아, 네, 좋아, 이러고. 나는 그, 그, <laughs> 나 중요한 거 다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고등학교 쌤들이 다 중요한 걸 다 이야기를 하죠. 학교 쌤들이 다 뭐 낼 거야 하면서 다 이야기를 하는데 애들이 필기를 안 하죠. 중요한 건 뭐가 중요한지 모른다는 거죠. 이렇게, 근데 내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잖아. 이게 빠져 있으니까 잘 적어봐봐 이랬는데, 음, 그렇지, 좋아. 아하, 그렇지, 바로 저거야 이러면서, 아, 네. 그럼 내일 가면, 아, <laughs> 바보 흉내 내고만, 아, 이러면서, 아, 내가 방금 이렇게, 이런 뉘앙스로 이야기하는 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알겠지? 자, 이거는 그러면 이게 이잖아. 봐봐봐. 이 케이 플러스 이죠. 그럼 이거는 이게 짝수다를 이야기하는 거고, 방공식을 쓸 거고, K 플러스 이, 이거가 B prime인 거야. 알겠지? 이게 B prime이다. 왜냐면 이거에 반이 와야 되니까 두 배니까 이거 반하면 얘만 남을 거 아니야. 알겠어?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이거를 제곱하면 손해라고요. 알겠어? 그러면 하... 어, 근데 내가 뭐 잘못 적었나? 아니, 아니죠. 잘 적었죠? 네, 그렇죠. 네, 잘 적었다. 네, 잘 적었죠. 그러면 방공식 쓰면 B prime의 뭐다? 제곱. 그렇지? 마이너스 에이씨. 마이너스 A, 이 끝에 있는 게 다 C죠? 아, C니까, 아야! 어, 어, 내 바닥이랑 내 신체랑 연결돼 있어서. 자, 이게 그러면 영보다 클 때, 영일 때, 영보다 작을 때 나눠서 계산할 거라고. 알겠지? 그러면 계산을 해볼게. 이거 K제곱 이렇게 하면 또 K제곱 플러스 사라고 하는 개 또라이들이 많기 때문에 K제곱 플러스 사 케이 플러스 사죠. 맞지? 아, 이상한 애들이 많아서 요즘. 사 케이 플러스 사죠. 아, 없어지죠, 없어지죠. 맞지? 맞나요? 그럼 K가 얼마야, 이거 지금? 마이너스 K가 이렇게 계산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K 플러스 사가 영보다 크다잖아. 맞지? 맞아. 그럼 이건 K가 어떻게 된다? 사보다 작다죠. 그러면 뭐라고? 사보다 작으면 실근 두 개. K가 그럼 이거는 등호니까 사겠죠? 뭐? 중근. 그러면 이게 반대니까 부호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하면 허근 두 개. 이렇게 된다 하는 거죠. 방공식을 적어라.